주라주라 나갈게. 당신 요거 찍어봐. 응. 아이고 죽겠다. 금방 들어왔는 건데 이거 퍼덕퍼덕 하더만은 고기가 죽는다. 맹이 떨어져 졌지. 그새 퍼덕퍼덕 하더만은 맹이 떨어져 뺐어.
응.
아, 살아는 있네 신경이. 참 희한하다 이 고기가. 없는 와중에 고기가 두 마리 살았는데. <laughs> 이때도
내가 먹어주겠어요.
잠깐만. 나 갔다 와서 한번 손질해줄게. 당신 비늘 치고 대가리만 뗄래? 나 저 마무리 좀 하고 올게.
알았어요. 예.
자, 요 펜션에서 뭐 일하고 있는데 아내가 갑자기 급하게 연락이 와서 왔더만 고기가 끌떡끌떡 하면서 죽어요. 전진우 형님이 두 마리 낚아준 건데 몸에 그렇게 상처도 없거든요. 근데 이게 뭐 이 적조물을 맞았든지 청수대를 맞았든지 뭔가 이렇게 산소 부족으로 고기 하나 넘어가네. 요거는 저녁에 그냥 우리가 썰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름 장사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고기도 안 나는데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한두 마리 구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고기가 죽어요. 고기가 죽기 때문에 두 마리 받아가지고 저거 한 마리 팔아봐야 요거 값이 안 나. 반의 반도 안 나오지. 그래서 되도록이면 요즘 같은 시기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고기가 구해지면 조금 팔고 안 그러면 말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장사가 너무 힘듭니다. 양식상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거의 안 일어나는데 자연산 고기 같은 거는 이런 게 아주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펜션 마무리 일 해놓고 올 테니까 대가리하고 이렇게 손질만 좀 해놔라. 어?
응.
당신 걸어놓고 할 수 있겠나? <laughs> 한번 해봐.
걸어놓고, 뭐?
그 카메라 걸어놓고 한번 해봐봐. 말 안 해도 되니까. 나 빨리 갔다 올게.
깨끗한데.
목이 시게.
어제 저녁에 참돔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어제 저녁이 아니고 그제 저녁 영상에, 그제 영상에 보여줬지. 백미돔 보여주는 게 그제죠. 맞지? 그제. 그제 영상을 제가 올리고 어제 이제 장사를 했는데 어제 참돔을 여러 마리 팔았어요. 근데 뭐 추가로 고기가 안 들어와서 오늘 장사를 못했습니다. 고기가 없어가지고 좀 굵은 참돔은 거의 다 팔고 작은 참돔 한 서너 마리 남아 있어가지고 뭐 가오리 두 마리 있었고 볼락 몇 마리 있었고 그래가지고 가게 문을 열기가 힘들었어요. 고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뭐 펜션에 좀 페인트 칠할 게 있어갖고 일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이제 오늘 하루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 전진호 선장님께서 농어를 두 마리를 낚아 오셨어요. 들어올 때 상태가 괜찮았는데 갑자기 요게 버둥버둥 하면서 죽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우연히 또 우리 아내가 혹시 봤지. 그래 놓으니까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해서 농어가 죽을 것 같다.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다. <laughs> 운명하시기 직전이다. 이렇게 전화가 와서 제가 불이 나게 왔는데 이게 꼴딱꼴딱 하면서 바로 죽기 직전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깝지만 썰어서 먹겠습니다. 그래도 죽기 직전에 바로 잡아서 저녁에 소주 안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시기가 뭐 고수온이라든지 또 뭐 적조라든지 그다음에 무산소 수계라고 합니다. 이제 산소가 없는 이렇게 물층 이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고기들이 이렇게 낚아오다가도 그 물을 맞으면 오래 못 사는 그런 경우들 많고, 또 낚시하는 과정에서 또 뭐 깊은 데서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공기가 차서 이렇게 디비져 있다가 죽는 경우도 많고, 이래저래 뭐 죽는 경우가 너무 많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기값은 비싼데 이게 유지하기가 좀 너무 힘든 그런 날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laughs> 비늘을 잘 치는 사람하고 못 치는 사람하고 차이 나죠. 미안. <laughs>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제가 요 보면 칼 이 뒤쪽으로 해서 요렇게 비늘을 치는 거를 자주 볼 수 있을 겁니다. 요렇게 치면 요 지느러미하고 요 살 간섭 때문에 요 딱 맞닿는 부분이 잘 안 치지기 때문에 칼 끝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비늘을 치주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비늘을 깨끗하게 칠 수가 있어요.
깠다고 한 거야.
아니, 깐 건 아니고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실수를 알려드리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장사 이렇게 유지하는 게 솔직히 힘들어요. 자연산 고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원활하게 장사가 안 되는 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해주시고 꼭 오시기 전에는 미리 전화 연락을 해서 확인을 하시고 오시기를. 오셔갖고 그냥 헛걸음 하시면 먹고 요 살이 한 점 날라갔군요.
당신이 칼 두 방 먹었다.
어?
당신이 칼을 두 방 먹었다.
무슨 칼을 두 방 먹였다고? 어? 어? 무슨 소리하노?
어?
뭐 칼 두 방 먹여? 이야기를 해라.
아, 그 목 부분에 날아가는 거 말하는 거야.
아니다, 내가 실수해서 날아간 거야. 이거 봐봐봐. 말을 하다가 여기에 살찜이 하나가 해가 한 점 붙어있네. 칼이 잘못 들어가가지고. 이거 떼자, 이거. 아깝다. 먹고 온다고 사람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신이 팔려가 있노? 자, 어쨌든 뭐 요렇게 해서 <laughs> 오늘 저녁에 안주거리 한 개 생겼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좋다고 해야 되나 싫다고 해야 되나, 이거 울어야 되나 웃어야 되나. 안 그래도 하루 종일 이것저것 좀 일을 하고 몸이 좀 이렇게 땀도 많이 흘리고 지쳐 있는 상태에서 아, 저녁에 시원한 맥주 한잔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이렇게 안주거리가 스스로 수족관에서 디비지 주시네. 보니까 몸통 쪽에 약간 이렇게 불구스름한, 봐봐 이거 이 핏줄, 피가 좀 맺혔지.
이쪽은 많이 상했더라.
요 꼬리 쪽하고 좀 상했네.
좀
이게 아마 낚는 과정에서 뭔가 조금 사소한 문제가 있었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무산소 수계층을 지나왔든지 적조층을 만났으면 두 마리 다 이상해야 되는데 두 마리 들어온 것 중에서 한 마리만 좀 이상하거든요. 조금 낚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요 상처가 있죠.
이거 두 마리 사가지고 <laughs> 한 마리 팔면 요 한 마리 고기값이 안 나오는데 지금 팔면 손해다 손해 결국은. 그래서 여름 장사가 너무 힘들어요. 펜션에 당분간 좀 집중을 하고 횟집 장사를 다시 쉬든지, 코로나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좀 그렇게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왔다. 한 1주, 2주 정도 그냥 차라리 휴업을 하면서 펜션에만 신경을 쓰고 다른 일을 좀 하든지, 뭐 영상을 좀 이렇게 좀 기획 영상을 만들든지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종이에 싸놓고 지금 5시 50분이니까 바로 저녁 먹어야 되겠다. 조금 있다가. 나 씻고 올 테니까 저녁 먹자. 뭐 일 마무리하고 좀 씻고 하니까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6시 46분이 됐네. 어머니는 저희가 일하다가 이렇게 밥때를 못 맞춰드릴 것 같아서 올락구이하고 미역국하고 먼저 챙겨드렸고, 아이고 힘들다. 현우가 2층 가서 먹게 상 좀 챙기나라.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걸 다 물 수 있겠나? 고기 큰데 한 2kg 가까이 되는데. 아, 오늘 나는 아까 일하는데 너무 더운 거라 시원한 맥주 한 잔, 통닭 한 마리 시키고 시원한 맥주 한 잔 먹으면 좋겠다. 딱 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 텐트 지나는데.
치맥 좋지.
근데 요렇게 결국 또 회를 먹게 되네.
치맥 좋지.
어쨌든지 좀 고기를 구해가지고 좀 많은 분들 여름 휴가 가기 전에 한번 오시려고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휴가도 좀 앞당겨 가가지고 좀 빨리빨리 복귀해가지고 어떻게든지 좀 장사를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 물론 저도 이제 돈도 벌어야 되니까요. 또 코로나가 또 확산이 되고 또 고기 상황이 또 안 좋아지고 날씨가 또 너무 이렇게 안 좋아지고 수온이 올라가고 막 이런저런 악재가 자꾸 겹치니까 이 장사를 하기가 너무 쉽지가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뭐 고기 예를 들어서 뭐 참돔 두 마리 세 마리 있는 거 가지고 하루 장사하려고 가게 문을 열기도 힘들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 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좀 많습니다.
자, 요래 갖고 요거만 찍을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야, 아빠 지금 성대모사 하는 거야?
아, 살 좋다.
그거는 아빠 성대모사를 하는, 한명회를 성대모사 하는 거잖아. 아빠가, 아, 살 좋다, 아, 살 좋다 이러더나.
살 좋다.
아, 아빠 콜라 한 잔만 주라. 감사.
뱃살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아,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렸다. 맛은 있지?
맛은 있어.
아, 이거 어찌, 근데, 부둥부둥 하는데 죽기 직전에 그걸 봤어.
혹시 몰라서 나갔는데, 응?
반 갔더나.
가만히 있던 고기가 막 움직이는 거야, 계속. 근데 움직임이 이상해.
뭔가 촉이 딱 오더나.
응. 어? 그랬는데 살 앉는 것 같더니 옆으로 잘 쓰러지대.
잠을
맛있다. 근데 안 하나. 나도 오늘 땀을 너무 많이 맥주 한잔 하고 싶은데.
맥주!
현준아, 미안하다. 맥주는 유리컵인 거 알지? <laughs> 아유.
음,
아, 밴드질 하는데 땀이 줄줄줄줄줄 이러더라, 막.
페인트
몸무게 한 2kg 빠진 것 같은데. <laughs> 오늘 2kg 보충해야 되겠다.
3kg 뭐 똑같다.
아유, 고생했다. 아유. 아, 진짜 어쩔래. 장사를 보면 시가.
장을 한번 보자.
코로나도 계속 늘어난다고, 엄마도 어제도 서울에서 내려오시는 분이 나한테 전화를 했었거든. 저녁에 먹을 수 있냐고.
응.
<laughs> 내가 고기가 없어가지고 안 된다 했거든. 어제 고기 있었으면 좀 팔았을 건데. 손님이 전화 오면 고기가 없고. 아, 참. 신경이 쓰여 죽겠다. 전화 받아가지고 손님들한테 죄송합니다. 고기 없어 예약을 못 받겠습니다 하는 그것도 니 하루에 몇십 번 해봐라. 노이로제가 걸린다. 손님한테 미안한 것도 미안한 거지만 내가.
향은 들고냐?
엄마 안 먹을 건데. 엄마 안 먹는다고.
자, 여러분 맛있게 먹고 잘 쉬겠습니다.
엄마 안 먹?
어쩔 수 없지 뭐. 회사라는 게 더 나면 못 가.
와, 무사히 3연구.
야, 잡음 넣지 마라. 자, 요렇게.
맛있다.
컵 쏠쏠하다.
그건 내 탓하면 안 되지.
아, 저 컵 소독기 하나 있는데 말아줍니다. 맛있다.
음.
아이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묶어보자. 아, 시원하다.
안녕.
안녕. <laughs> 너무 작게 빼주나. 자, 그래서 <laughs> 요거는 뭐 참고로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농어 한 마리 죽고, 고기가 농어 한 마리, 백미돔 한 마리, 그리고 참돔 조금 들어온 거 몇 마리. 수족관이 벌써 이렇게 때가 끼네. 월요일날 씻었는데 벌써 이렇게 때가 끼네요. 계속 못 팔 <laughs> 광어 한 마리, 그리고 참돔 지금 보니까 한 7, 8마리, 7, 8마리, 한 9마리, 9마리가 10마리가. 요 정도 볼락 조금 요렇게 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 예약 손님하고 뭐 이렇게 처리를 하고 나면 고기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다른 집들은 다 횟집 장사를 원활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자꾸 고기가 없다고 하지, 이제 요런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저희 동네에도 횟집이 이제 지금 제 카메라 앵글 밖에 뭐 한 두세 군데 있는데, 자연산도 팔지만 또 양식산도 팔기 때문에 그런 집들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논외로 하고, 우리 그 동네에서 딱 자연산만 취급하는 데가 저 말고도 요게 이제 우리 대포 자율공동체 수산물 판매장 여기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양식은 안 쓰고 자연산만 씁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상황이 어떤지. 사전에 뭐 형님한테 아무런 뭐 연락을 안 드리고 그냥 가는 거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봤을 때는 고기가 별로 없었는데 오늘도 고기가 없을 것 같은데. 없노 사람이. 자, 고기가 뭐 있노 이거 뭐고? 방어 3마리, 방어 3마리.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 고등 조금, 멍게, 이거는 토종 멍게입니다. 게장어 잔잔한 거 몇 마리 있고, 이쪽 수조는 텅 비었네요. 여기도 텅 비었고, 여기도 비었고, 요거는 뭐고? 요거는 문어입니다. 문어. 그리고 여기 요거는 붕장어. 보시면 붕장어가 요 통발 안에 요 대가리를 살짝 내밀고 있죠. 요 작은 거 하나. 붕장어. 아마 요거는 돌돔 작은 거 방생해 주려고 아마 따로 모아 놓은 것 같고요. 사이즈가 아주 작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 손바닥보다 작은 거, 요거는 치수 미달입니다. 아마 형님께서 방생해 주려고 따로 모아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때 아닌 감성돔 한 마리, 농어 한 마리. 요게 다네. 고기가 없습니다. 이 형님께서는 자기 집 1층에다가도 이렇게 수족관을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이 사장님은 이제 그 활어 도매를 위주로 하시기 때문에 각 횟집에다가 이렇게 납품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요쪽에 형님 사시는 집입니다. 2층은 가정집이고 1층은 수족관이에요. 저쪽에 고기 없었으니까 여기도 없겠지. 여기도 고기가 <laughs> 아무것도 없다. 아예 펌프를 껐네. 고기 하나도 없죠. 예. 상황이 이렇습니다. 실질적으로 <laughs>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습니다. 뭐 상황이 힘들긴 한데 아무쪼록 뭐 최대한 열심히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백미돔도 내가 썰어 먹어야 되겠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예약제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 8인 초과 단체는 이용이 안 되고 또 마스크하고 또 손소독제 의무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게끔 이렇게 배너를 걸어 놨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오실 때 꼭 마스크 하시고 손소독제 한번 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